서울 근대화의 역사적 건축물에서 시민들의 문화 공간으로 근현대의 시 공간을 압축하는 상징과 기억의 플랫폼 서울역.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역이란 이름으로 준공되어 해방 이듬해 서울역이란 이름을 달기까지 서울, 인천, 부산을 지나 중국 대륙과 일본까지 이어지는 교통 물류망으로 서울역은 근대도시 서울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남대문을 마주보는 서울의 중심, 떠나는 사람과 돌아오는 사람으로 언제나 북적이던 서울의 관문. 서울의 대표적인 근대 건축물답게 그 안엔 수많은 근대 건축 기술과 서양 건축 양식이 녹아들어 있는데요. 르네상스 건축 양식을 도입해 주 출입구 중앙부터 돔의 첨탑 정점에 이르기까지 엄격한 좌우 대칭으로 균형미를 이루며 웅장한 멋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화강암과 붉은 벽돌, 테라코타 타일이 적절히 배치된 벽면도 아름답지만 무엇보다 돋보이는 것은 서울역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돔 지붕인데요. 비잔틴풍의 돔 지붕에는 반원 아치창을 내서 자연 채광으로 중앙홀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식민시대에는 항일운동의 중심지로, 근대화의 바람 속에선 이촌 향도의 거점으로, 군사정권 시대에는 민주화 투쟁의 공간으로, 서울 시민의 기억 속에 저마다 다른 기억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역사적 공간 서울역. 이천사 년 신역사가 건설되면서 교통과 물류의 중심 역할을 넘겨주고 공연, 전시 등 다양한 시민문화 행사의 장으로 다시 태어난 서울역은 역사를 간직한 건축물로서의 가치를 넘어 다양한 시민문화를 창조해 나가며 그 시간적, 공간적 가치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